내가 갑자기 성길이야.
아, 뭐야 이거?
어머, 좋다 이거.
아,
이거 해달 투안이야.
점령전이야?
이거 점령전에만 나오는데 이거 이거 왜 여기서 왜 나와?
선길은 나오나 보지. 맵을 선택할 수 있어서.
그러면 맵만도 나오는 거 아니야?
나오는, 저번에 우리 하지 않았어?
내 맘은 안
아, 그때 네가 안 했다.
모르겠는데? 어.
나 이거 할 줄 모르는데.
내가 알아.
내가 알아.
오, 안다며.
달려.
알아서 달리고 있잖아 지금.
맞아. 자꾸 지랄이야.
지랄이야?
서퍼 어디가?
어머, 할비 저 씨발년 이거 어떻게 할 줄 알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씨발, 밟혔어. 어, 존나 쌍.
그래?
아니, 꿀벌 누구야? 어떤 꿀벌 여기다 놓고 갔어.
아니 꿀벌 씨.
할 줄 안다며.
아니 씨발 지금 꿀벌이 양동이 누가 놓고 갔냐고.
매크로 쓰지 마 이것들아. 난 손프로야. 왜 못 잡니?
어, 태화달추 뭐냐고.
어? 까비 머리 대려고 했는데. 점프 점프!
할 줄 안다며.
할 줄 알아서 열심히 달리고 있잖아.
어? 템 날렸잖아.
맞아. 나 사 등이나 했어. 왜 이래?
템 날렸잖아. 지랄이야.
인형이 혼자 골인 못했잖아.
인정. 아 진짜 싫어 진짜.
서브했어.
내가 말했지?
난,
팀에서 꼴등할 거면 템 뽑으라고.
난 템 뽑았어. 그랬어.
도대체 뭘 뽑았지?
여기서 템 뽑아도 안 날아가거든?
나의 사랑.
이러고 죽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지랄이야, 씨발.
나.
거울 봐봐.
어머, 예뻐!
어?
어? 그래 그 기, 미, 그렇지.
이래서 욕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미의 기준은 다르니까.
인정.
지랄하고 자꾸.
지랄? 우리한테 욕한 거야, 너?
넌 아름다운 미가 아니야.
기상,
미친의 미야.
기상해, 기상해가 있어.
아니, 다른 미야.
뭔데?
혹시? <laughs> 혹시?
<laughs> 나 말하지 않았어. 팀실 내가 썼어.
혹시?
무슨 혹시야 그런 거 아니야. 어?
뭐라? 여기 당, 여기, 여기 꿀 밟는 년 누구야?
아, 씨발, 변폭 어떤 새끼야.
야, 나 문어 날렸다.
에이! 이덕구 존나 못해. 씨발, 분노 쓰네, 개년. 이덕구 분노 모였는데?
잘했어. 그냥 다른 애들 신경 쓰지 마. 이덕구만 처리하면 돼. 이덕구만 컷하면 그냥 무조건 이겨, 이거.
인정.
그냥 무조건 템 있으면 계속 가지고 있다가 이덕구 앞에 오면 쏴. 다른 애들은 그냥 가든가 말든가 냅둬. 알아서 쳐져 빠져.
당연하지.
<laughs>
<laughs> 스피드 나와도 탈진할 년들이니까 그냥 내비두고 이덕구한테만 쏘라니까.
자기 필터인데 빨로
<laughs> 도그베이비 아니잖아. 라이브잖아, 저기는.
저기요, 근데 이렇게 차라리 오돌 왼돌 한 게 낫지 않아요?
어쩌라고.
알바야?
왜 이렇게 입을 털어? 그냥 하라면 하지!
하는 것도 없는 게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넌 하는 게 뭔데?
달려서 빨려나 세번 당한 거야?
아니, 뭐야.
어머나.
미안, 다 죽어.
아이씨.
오.
죽여.
달려, 달려!
내가 말했지?
내가 뒤에서, 내가 뒤에서 서브해주지.
이독구만 컷하면 된다고.
문어 날라가요, 정문어.
지금.
씨발년들. 쏘지마!
걸럭지 빨리 템 뽑아.
템 뽑고 있어, 개새끼.
어, 뭐야, 씨.
팀칠.
어, 나 쉴드 있었는데, 씨발. 말 좀 하고 써.
아니,
얘, 얘네 템 대기 하고 있어요. 어머, 이독구 할비, 할비, 일로와!
구두,
아니, 씨, 문어 오는데?
어, 그 제 문어예요.
씨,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정문어도 날라가요.
구두 맞다.
박 썼는데 캔슬해봐.
어, 문어 땄어요.
뭐, 얘, 얘네 죽었어. 얘네 분노 모여가지고 분노 쓰고 있어요.
구두.
됐어, 꼬리 냈어.
달려요. 나이스.
봐봐, 이독구만 컷하면 된다고.
당연하지.
무슨 소리야? 다 무시해, 그냥.
와.
니 주제. 소크라테스 니 주제를 알라잖아.
형 주제도 알았죠?
아가리 닥쳐. 나 너보다 돈 많이 냈거든? 너 뭐 했어, 이번 판?
문어 날렸어, 구두 날렸어, 쟁반 날렸어.
몇 개 날렸어?
나 문어 오억만 개 날렸어.
지랄하지 마, 씨발년아.
못 봤어?
그럼 니 눈 개수에 의미 있어?
<laughs> 오, 인형이 이제 아 뭐야!
아니, 이거 미쳤어?
이식 화이팅.
야, 이 쟤네도 뒤로 온다. 야, 이거 쟤네도 뒤로 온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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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포키 싸움이야. 이거 누가 먼저 뒤로 가냐야. 이거
얘네, 얘네 망했어.
야, 따라하지 마, 개새끼야!
이거 누가 먼저 뒤로 가냐라고.
어머, 얘네 망했어.
이거 누가 먼저 뒤로 가냐 싸움이야.
문어 맞아라, 이년아!
인정. 잘했어.
따로, 떨어, 떨어. 어, 바크니스 왜 이렇게 잘 쳐져?
어머, 쟤 하면 뒤로 왔어? 내가 하나 더 뒤로 가. 아, 야, 이덕구 간다. 아이씨.
아, 깜상 누구야?
아, 내가 별풍 맞추려고 그랬는데. 아깝다.
괜찮아, 이 덕분에 터지면 돼. 어, 나 나
뭐야, 증식 지나갔어?
어, 지나갔어.
대기할게. 나 변폭 대기해야 되겠어.
증식 지금 간다. 삼, 삼구로 가, 글로 간다. 탑, 탑, 탑으로 간다. 탑으로 간다.
증식, 지나가, 지나가.
나 문어야. 나 문어야. 독구야, 이리 와!
야,
<laughs> 맞췄어, 맞췄어.
걸럭지 대가리 딱 대! 꺼져.
독구야 이리와! 못가 못가 이년아.
나이스. 이겼으면 됐어.
<laughs> 당연하지. 쟤만 막으면 된다니까.
엄마.
내가 말했지. 이길 수 있다니까.
당연하지.
질 수가 없어 이거. 하나만 컷하면 돼. 잘하던가 그럼.
인정.
니네가 맨날 하던 짓 당하니까 돛 같아? <laughs> 뿌린 대로 거두는 거야.
당연하지.
어. 나도 문어. 어, 문어 더럽게 잘 뽑네, 씨발.
아네. 어, 뭐야, 이겼어.
재영이요. 어, 뭐야.
이거 내가 당 날려가지고 막은 거 알지?
잘했어.
봐봐. 인형이 아무것도 도움 안 되잖아, 개새끼.
흥.
제, 너의 임용일의 주제는 딱 라이브랑 똑같아.
당하니까 어때? 니네, 니네 팀이 맨날 하던 짓이잖니.
인정.
일 등한테 템 쏘는 거. 너도 당해봐. 그럼 니, 음, 그럼 기분을 알겠지 뭐.
어머, 슈터 저거 캡처해.
인정.
족밥들. 저거 신고할 거야.
야, 누가 지읒밥을 하니? 요즘에 돗밥 몰라? 돗밥? 돛단대밥? 돛단배밥 모르냐고.
슈터 신고할 거야.
돛단대밥.
레디나 하세요. 일곱 명 기다리잖아요.
너 빼! 씨야, 니가 기다린다면 무슨 상관이야. 여섯 명이지.
인정. 사람만 취급하거든?
인정. 외계인 새끼가.
왜 자꾸 허들만 나와? 방장 탓이야, 이거.
인정. 씨발 허드레 눈깔 걸려가지고 쳐다봤는 새끼.
써. 지랄이에요, 씨발.
<laughs> 뼈파!
<laughs>
아!
아!
나 문어.
심시해.
내가 두 개 날렸어. 두 개. 문 하나 더. 쌌다. 기성아.
이독구 탈진했어.
나이스. 어때?
나이스.
어때? 너네만 문어잡이 있는 줄 알아? 나도 문어 존나 잘 뽑거든? 어디 문어에 지니까 소감이 어때?
내가 볼 때 지금 이독구랑 슈터랑 바꿔야 돼.
어때? 문어 쳐맞고 기분 잡친 소감이? 하던 짓 그대로 당하는 거야, 알아?
슈터, 그거 네가 할 소리 아니야.
나대지 마 제발. 일 등도 못 해본 게.
소크라테스, 니 자식이야.
그거 들으시게 해야 돼.
맞아. 너는 그냥 쟤 우리가 도와줘도 넌 져, 알아?
난, 난 대변인이야.
인정.
너 대변이야 그냥.
그래, 너 대변이야. 너 대변.
<laughs>
말이야.
그래, 넌 대변이야.
똥덩어리 같은 게 어디?
진짜, 똥덩어리.
이씨, 이덕구 개.
누구야?
아, 너 이덕구 안 되겠. 너 아주 문어의 힘을 맞아봐야 정신 차리겠구나. 너 안 되겠어.
인정.
문어 날렸다. 기다려. 저 새끼 조질 거야 내가. 저 쌍놈 새끼.
기다려.
너 감히 나한테 팅모를 걸어? 그럼 문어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겠어.
얘네 뭐야? 얘네 죽일 써?
안 써.
쓰는데.
못 쓰지? 기다려.
지기 쓰면 바로, 아, 지기 쓰지 마.
아, 이덕구만 쓰는구나.
그러니까 문어만 날리면 돼 우리도. 근데 나 문어 왜 안 나오냐?
야, 마지막 슈접 타면 말해.
문어가, 문어가.
슈접 다가오면 말해.
실패하면 좆된다. 핑문이다 이 새끼야. <laughs> 이덕구 어때?
네.
하나 더 먹어 새끼야. 까면 죄값. 나한테 팅 먹은 죄값. 그거 맞고 거기서 살아. 알았어?
진짜, 도쿠야.
너의 운명이야 이 자식아.
나이스.
Good. 까불더니 쌤통이다 이 새끼야. 감히 나한테 팅모를 대? 그럼 문어 두 댄 선물. <laughs> 어머, 독구, 독, 우리 독, 우리 독구, 우리 독구, 우리 독구, 우리 독구, 우리 독구.
응?
못 가, 못 가, 못 가. 활비 잘 가고. 호우 컷, 호우 컷. <laughs> 얘들아, 거기서 살아 이년들아. <laughs>
독구야, 미안.
나는 달릴 마음이 없어.
뻥.
그냥 너희가 그냥 괴롭는 게 난 너무 즐겁단다.
잘 가.
누나!
문어 간다.
문어 간다, 문어 간다. 조심해. 이덕구만 컷하면 돼. 이덕구만 컷하면 돼. 쟁반 들고 달려. 쟁반 들고 달려.
딸려.
쟁반 들고 달려. 문어 간다. 문어 간다. 주황 문어, 주황 문어. 쟁반 들고 달려. 전력 주시터.
뭐, 뭐, 쓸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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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부두 맞는데. 어머, 쓸라고, 쓸라고, 풀려라, 이 빨려나.
괜찮아.
네.
나이스.
<laughs>
잘 가고,
아주 good.
어,
내가 나도 부두를 먹고 달렸지.
못 쓰게 해버려 그냥. 지길이고 뭐고 다 못 쓰게.
예.
그러니까 야, 문어 간다 증시가.
아, 부두 먹고 달렸.
이 사람 대시도 없어.
어디서 지기를 쓰려고.
나 닭이야. 비켜봐. 슈터 잠깐 뒤로 와봐. 맞았어, 맞았어.
잘 가고!
잘 가고.
어머나, 여기.
<laughs> 낀 거 주고, 낀 거 주고, 낀 거 주고.
어머! 어, 내가 죽였어!
아, 템 못 먹었잖아.
뭐, 저분 부두막치네?
어머, 잘 가라. <laughs> 그걸 밟니? 그걸 밟아? 고마워, 이 등.
<laughs>
<laughs> 오늘 안 되는 날인가 봐. 어쩌겠어.
맞아.
호되게 당해야지.
맞아. 한번 이렇게 당해줘 봐야 싹을 잘라.
인정.
나중, 진짜.
그래야 다음부터 안 까불지.
나, 나중에 아주.
참교육이지 뭐.
당연하지. 새싹은 어릴 때부터 싹을 잘라야 돼. 짓밟아야 된다고.
<laughs> 진짜 미친다.
못 자라게. 밟아야! 나중에!
<laughs>
그, 컸을 때, 아예, 나네.
야, 진짜 무섭다 진짜. 말하는 거 싫어하니?
어머나. 어, 이 팽이 새끼 진짜.
십.
아, 그러지?
야, 근데 쟤네 다 일, 일, 이, 삼, 사인데? 아, 뭐야?
어! 머리 누구야?
아, 뭐야? 아니, 이거 씨발 뭐야?
우리 다 강,
안 올라가지는 거야.
우리 다 강종할까? 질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내 문어,
다 강종?
내 문어.
야, 야, 쟤네 꼬리 하기 전에 강종해.
나 문어 지금 세 마리 날렸어.
인정, 인정, 인정. 꺼버려, 꺼버려.
쟤네 강, 쟤, 쟤네, 쟤 꼬리 하기 전에 강종해, 강종해, 강종해. 아, 튕겼네? 어머.
어, 나도.
어머, 나도.
야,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테일즈런너 길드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으, 여러분, 편집, 편집. <laughs>
오늘 길드전 분량 다 나온 것 같네요.
아니, 어테커가 성기라도
그니까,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승률 백 퍼센트잖아.
막판에, 아니, 오블랙, 요새 오블랙이 좀 심해졌다 싶었더니 튕겼구만.
어,
진짜, 어, 어쩔 수 있겠어.
그니까.
어, 어택 맞아버렸어.
너무 튕겨댄다.